야, 비행기 떴다. 오, 비행기 엄청 크다. 물 줬어.
밥도?
응.
아휴, 잠깐만. 어디 한번 다 떨어졌네.
강아지 똥꼬 한거 들어놨어. 강아지라고 해줘. 아. 어,
맞아, 우리 럭키 맞아?
아이씨, 이거 안 되네.
<laughs> 럭키.
아, 럭키가 똥똥. 핸드폰 어, 줘봐. 아이고, 핸드폰 줘봐.
뭔 핸드폰?
내 핸드폰 여기다가 뒀잖아. 아이고. 꼭꼭꼭꼭꼭꼭. 꽁꽁대. 이거야. 응? 왜? 응. 여기다 할까? 뭘까? 야. 어?
어, 벗어. 청소해야 돼? 청소해.
현민아.
응.
뭘까, 뭘까? 어디 봐, 어디 봐. 짜잔, 얘 강아지 있다.
럭키 어때?
강아지, 소리 나지? 소리 나지? 꾹꾹. 어, 소리 나지? 아이, 거실에서 봐야지. 엄마, 오, 자. 어, 현민이가 열어라.
음.
빨리 와.
뭐 화났어?
아니, 빨리 와.
엄마 와. 뭐가 어쩌고 뭐 강아지 샀다고?
어, 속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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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았다.
어, 신나 신났다 신났다.
자, 자, 열어봐, 이제. 현민 열어봐.
<laughs> 진짜요? 진짜 럭키요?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야?
거짓말이라고 했잖아. 장난이라고 했잖아. 아, 진짜.
이거 속이려고 내가 먼저 왔지. <laughs> 이거 강아지 속이려고. <laughs>
엄마 왜 이렇게 작아?
강아지 숨기려고 맞지?
아빠 얘 남자야?
어, 봐봐. 고추 봐봐.
<laughs> 우리 럭키를 꼬치. <laughs> 냄새 맡는다. 꼬치 먹는다. 야, 잠깐 안아도 돼?
아, 야, 빨리 오느라고 물 쏟았다.
아, 왜 이렇게 귀여워 얘.
응. 아이고,
이렇게. 아빠 거짓말이라고 하지 않았어?
야, 빡. <laughs>
몰카라면서 진짜였어, 어머니.
중국에 갔을 때, 현민아, 여행 갔을 때 아빠 벌써 사놓고 있었어.
너무 귀여워. 자, 이렇게 작아 얘.
현민아, 아빠 삼십일 일날 사놨어, 벌써. 아, 아, 삼십일 일날, 이 일날 샀나?
아빠 나 이거 나한테 줘야 되지? 응. <laughs> 아빠 이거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? 얘랑 우리 럭키랑?
어, 똑같지?
<laughs> 너무 귀여워.
<laughs> 몰카 성공? 현민이 성공? 아, 아빠가 속이기, 이중 속이기 성공?
음.
<laughs> 엄마도 속았지, 성공?
아니
삐졌네.
무전기랑 무 아니 나는 이거 무전기 나 진짜 같아.
게 있었어. 야, 이거 몰래카메라 충전 다 해놨는데,
아니, 얘 얼마나 샀어?
이거 방전이 다 됐어.
아빠 럭키 아빠 우리 신중에서 끙끙거려. 큰 럭키도 왔다. 응, 큰 럭키. 근데 아직 어린애니까 모를 수도 있지.
야, 놀랬지.
아빠 여기 이제
얘 봐, 얘 봐. 아파.
아니, 내가 얘기했잖아. 럭키 그 고기까지 뺏어 먹는다고.
장난치는 거지 장난. 어, 아빠 여기 우리 우리 애기 럭키 오줌 지린 거 같아.
어, 현민이가 그 화장지 있지? 화장지 갖고 닦아.
얘 얘는 뭐 딱히 뭐 큰 거 아니라도.
아니, 여기 화장지에 있을 거야.
어, 언제 샀어?
화장지 많어. 어?
언제 샀어?
이일 날인가? 이, 이일 날 샀을까, 이일 날.
얘 오줌 쌌다.
어.
또 또 좀
비켜, 비켜, 그거 빼봐, 빼봐.
이 애기 럭키 오줌 싸.
야, 그러니까 이상하더라. 방에 냄새 더 심해졌다.
우리 애기 럭키.
나보고 어쩌려고. 얘, 얘가 두 명 키우면 어떻게 둘이.
아니, 그때, 그때 영상 찍을 때 하면 이거 바닥이 없었잖아. 왜 없었는지 알아? 이상하다 생각 안 했어? 안 했지? 여기 이거 키우고 있어서 그럴 거야. 바닥 이거 뺐어. 빼고 있다가 갈 때 이거 저 깔았지.
얘 봐, 얘 봐, 얘 봐, 얘 봐.
정리 않고.
아, 얘 왜, 우리 럭키 방을
응,
럭키는 아주 쭉쭉해.
어.
오줌 잘 싸.
근데 우리 우리 애기 이렇게 문이 난 딱히 안 아파. 밥 이렇게 얼음.
밥 달라는 건데.
아,
그거 밥 달라는 건데 그거.
아, 밥 줄게, 밥 줄게, 알았다.
밥 주는 거 아니야. 물로 말아서 주든가 아니면 고기 줘도 돼. 그거 말고 그거 안 먹으면 안 돼.
이거
그거 말고. 현민아.
이거 먹으면 안 돼, 얘?
어, 그거 주지 말고. 아, 아유. 자,
럭키야, 이리 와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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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도 돼. 이거 잘 먹더라.
럭키 던져. 럭키, 럭
럭키만 먹는 줄 알았더니 처음에 이거 안 믿을 거야. 럭키 이거 줬다? 그때 얘가 있잖아. 두 개로 줬는데 하나를 안 먹고 바닥에 여기다 놔뒀어.
얘가 얘, 얘 먹으라고?
어. 그럼 얘가 먹는 거야. 그 영상은 다 날렸어. 바로 주는 거로. 아, 아까워. 그래갖고 살릴 수가 없었어. 자, 정리 좀 하자. 이거 좀만 줘봐.
조금.
아니 아니 반 정도 잘라서 반 정도 줘. 어, 어 줘봐.
얘 근데 아직 이빨은 있어?
이빨 없어도 그 소화하더라 지가. 먹더라.
안 먹네.
먹으니까 줘. 음, 먹을 때 하긴 내가 밥을 내가 잔뜩 주고 갔으니까 이거는 넣기 주면 되지.
먹네, 먹네. 오케이. 이 이거 이거 나 이거 나중에 네 먹어.
자, 나 힘들다. 이제 영상 그만 찍어야 되겠다.
아, 내가 들을게. 우리 우리 내 새끼. 음.
아마 진짜 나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제.
아, 엄마, 내가 좀 많이 도와줄게. 돈도 그러니까 돈 뭐 두둑히 좀 생, 챙겨. 응? 알겠어. 그래서 밥 먹는데 계속 안 거는 게 내가.
현민아, <laughs> 그거
응?
현민 돈으로 샀어. 아빠 돈 줄게. 상품권 이십만 원 또 있어. 현민이 그거 보충해놓은 내가 보충 못하고 갔어. 현민이 이십만 원 썼다고 아빠가. 현민 이십만 원 있잖아.
나 나중에 그 아빠 그거 사십만 원을 갚아야 돼.
왜 이십만 원인데 사십만 원 줘.
그럼 삼십만 원으로 십만 원 보너스. 아, 아, 이 집이야?
알아서. 어? 해놓고 해놓고 네모다게 했거든?
응, 응, 응.
지금 계속? 근데 네모다게 하니까 이거 공간이 좁으니까 길다랗게 하는 게 낫겠다. 그치?
길쭉한 살짝 직사각형?
어. 이게 길다랗게. 어, 어, 그렇지. 직사각형.
이게 뭐야, 허리 다쳤어?
그냥 그냥 웬 그냥 집에 있는 게 아닐까?
어, 어.
그
다쳤어. 침대에서 그 자다가 그렇게 해갖고.
또 또 골랐어?
어, 그래갖고, 아이씨.
애기 럭키.
그러고 자버렸어.
아빠 이거
럭키가 밀었어, 나.
<laughs>
럭키가 가운데서 자꾸 밀더라, 나는.
아, 왜 이렇게 작아 얘? <laughs>
이렇게, 이렇게 할까, 이렇게 할까, 이렇게? 이렇게 해야 되겠지?
뭐, 너 빼리.
<laughs> 우리 애기 럭키 왜 이리 작아? 작고 귀엽고 뽀송하고. 음. <laughs> 양양. <laughs> 귀여워라. 카메라에 아, 알고 있네.
야야, 물, 물, 물. <laughs> 그거
응?
현민 돈으로 샀어. 아빠 돈 줄게. 상품권 이십만 원 또 있어. 현민이 그거 보충해 놓은 내가 보충 못 하고 갔어. 현민이 이거 이거
물 닦아야 돼. 우리 럭키, 우리 애기 럭키.
이거 봐.
아 진짜 내 발바닥만에 한. 음, 너무 귀여워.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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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럭키. <laughs> 그냥 럭키도 귀여워. <laughs> 살짝 푸바오를 놀아주는 푸바오 할아버지 느낌.
정리해야 되는데 정리가 안 되네. 아이씨.
큰 럭키 되겠네. <laughs> 삐지삐지 아빠 하지 마요. 뭐래 우리 음 더러운 자, 자 제로 보이. 애기 럭키야. 아빠 럭키 그, 그 럭키 어 저기 파란 색깔 쿠션 있네. 애기 럭키 일로 와. 오. 흰둥아. 왠지 흰둥이니까 왠지 좀 짱구네 강아지 느낌 난다. 이름 뭘로 할까? 우리 더 우리 그냥 럭키. 흰 작은 럭키, 큰 럭키,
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.
애기. 왜 애기 럭키? 아빠 애기 럭키 저 안방에 똥 쌌다.
어?
아, 어.
진짜?
니.
이렇게 쫓겨나야 되겠다.
너 똥 얼른 치워. 얘만 만져?
음, 폰.
이렇게 하고
음. 럭키 너무 귀여운 걸.
이게 맞겠지?
닦아서 화장실 버려.
음. <laughs> 알고 있나요? 알았다.
휴지에 저기 침대 위에 침대 저기 위에 휴지 있어.
음. 음.
냉장고.
너무 빼다네.
근데 누가 엄마한테 돈 주냐?
음,
왜 뜯어, 임마. 이 새끼가. 아야야.
야, 아빠.
둘이 저렇게 똑같이 나란히 누워있냐. 아이고, 이렇게 잘 먹는데 밥을 안 줬어. 음.